십팔 십구 시즌 십일월 첫 번째 파워 랭킹입니다. 실제 성적과 다소 차이가 있으며 절대적인 순위가 아닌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삼십 위.
Cleveland Cavaliers,
감독은 경질됐고 팀의 주축이 돼야 할 케빈 러브까지 발목 부상으로 신음을 앓고 있습니다. 이십구 위.
Phoenix Suns,
필라델피아의 The Process의 길을 밟는다고 생각하면 현재 성적에 낙담할 이유가 없습니다. 부커, 디안드레 에이튼, 조시 잭슨의 활약은 만족스럽습니다. 이십팔 위.
Dallas Mavericks,
디안드레 조던의 자유투 성공률 팔십 퍼센트는 매우 놀랍습니다. 하지만 플레이오프 레이스에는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이십칠 위.
Orlando Magic,
최근 경기는 강팀과의 대결이 많았기 때문에 성적이 좋지 못하지만 이 상태를 벗어나지 못한다면 매직은 다시 리빌딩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이십육 위.
Chicago Bulls,
저조한 성적을 기록 중이지만 라빈의 활약, 그리고 부상 선수들이 돌아온다면 하위권을 탈출할 가능성은 남아있습니다. 이십오 위.
New York Knicks,
팀 하더웨이 주니어가 나름 활약했고 십 점 차 이내 승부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활약이 승리로 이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십사 위.
Atlanta Hawks,
트레이 영의 성장을 지켜보는 것 외에는 특별한 게 없어 보입니다. 이십삼 위.
Washington Wizards,
플레이오프 단골 손님은 많은 패배를 기록했고 클리블랜드에 이어 두 번째 감독 경질이 될 위기일지 모릅니다. 이십이 위.
Brooklyn Nets,
홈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풍부한 가드진은 포화 상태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돌아가며 활약해주는 젊은 팀의 장점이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탱킹 팀의 이미지를 지울 만한 성적이 기대됩니다. 이십일 위.
Miami Heat,
강팀도 아니고 약팀도 아니고 딱 중위권 성적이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미 버틀러 트레이드 루머가 아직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트레이드가 성공한다면 더 나은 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 위.
Minnesota Timberwolves,
감동적인 경기를 보여줬던 데릭 로즈의 오십 득점 활약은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불편한 동거가 계속되고 있는 지미 버틀러를 완전히 정리해야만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십구 위.
Charlotte Hornets,
켐바 워커의 활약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키드 길크리스트의 식스맨 전환이 성공적입니다. 전학생 토니 파커도 괜찮은 활약을 해주고 있고 이대로만 간다면 플레이오프 도전장을 내밀기에 충분합니다. 십팔 위.
Lakers,
팬들의 기대가 컸던 팀인데 아직까지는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에 비해서 론조볼의 삼 점 슛이 좋아진 만큼 순위도 올라갈 것입니다. 십칠 위.
Clippers,
보반 마르야노비치의 활용이 재밌습니다.
이 미터 이십의 신장은 장점이지만 그만큼 발이 느린 단점이 있는데 적절한 활용으로 나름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십육 위.
Detroit Pistons.
블레이크 그리핀의 활약은 좋지만 그것이 언제나 승리 공식이 되지 못했습니다. 사 연패를 하며 시즌 초반과 달리 상승세가 꺾인 모습입니다. 십오 위.
Houston Rockets.
하든이 빠지자 연패에 빠졌지만 연패 제어에 성공했고 하든도 돌아왔습니다. 원정 경기가 많은 스케줄에서 성과를 거두면 상위권 진입이 가능할 것입니다. 십사 위.
Oklahoma City Thunder.
웨스트브룩은 시즌 초반 사 연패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는다고 말했고 이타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서 증명해 보였습니다. 폴 조지의 슈팅 난조가 있었지만 수비에서 그 공백을 지웠고 성적은 상승 곡선을 그려나갈 것입니다. 십삼 위.
Sacramento Kings.
이번 주 가장 놀라운 팀입니다. 버디 힐드와 디애런 폭스의 활약이 좋기 때문에 만만하게 평가되던 팀이 정반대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 괴물에게 제압당했지만 오 연승을 질주했고 홈 사 연전이 남아있는데 여기서 좋은 성적을 유지할 수 있다면 플레이오프 진출을 목표로 잡을 것입니다. 십이 위.
Memphis Grizzlies.
좋은 성적을 유지 중이지만 비교적 약팀과의 경기가 많았습니다. 앞으로 계속 어려운 일정이 기다리고 있는데 연패 위기라고 생각됩니다. 남은 경기 일정은 워리어스, 너겟츠, 세븐티식서스, 유타재즈 순서입니다. 십일 위.
New Orleans Pelicans.
오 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계속 강팀 간의 경기였고 앤서니 데이비스의 팔꿈치 부상까지 겹쳤기 때문입니다. 부상 관리가 잘 된다면 다시 성적을 회복할 것입니다. 십 위.
Utah Jazz.
삼 연승 후 삼 연패를 기록했습니다. 패배 중 한 경기는 로즈의 오십 득점 활약에 졌다고 쳐도 서부 상위권을 위해서는 연패에 당하는 모습이 보이면 안 될 것입니다. 구 위.
Philadelphia seventy-sixers.
엠비드의 활약은 좋지만 벤 시몬스와 마켈 펄츠의 삼 점슛 부재가 계속된다는 건 안 좋은 상황입니다. 팔 위.
San Antonio Spurs.
스퍼스 팬들에게 카와이 레너드를 완전히 지워버릴 수 있게 드로잔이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포포비치를 만나서 더 진화했다고 평가받고 있고 이번 시즌도 역시 오십 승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칠 위.
The Boston Celtics.
가장 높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가장 좋은 수준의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동부 최강의 자리에 점점 가까워질 것입니다. 육 위.
Indiana Pacers.
올라디포가 셀틱스를 상대로 멋진 클러치 쇼를 보여줬고 활약이 성적으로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승세는 쉽게 그치지 않을 예정입니다. 오 위.
Portland Trailblazers.
데미안 릴라드의 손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릴라드의 각성이 계속 승리를 불러오고 있고 서부에서 가장 무서운 팀 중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사 위.
Denver Nuggets.
놀라운 경기력을 연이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아쉽게 플레이오프에 탈락했지만 이번 시즌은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대로라면 플레이오프 진출은 무난하게 가능할 것입니다. 삼 위.
Milwaukee Bucks.
감독 교체의 힘을 보여주기라도 하는 듯 더 좋은 경기력을 매 경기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테토쿤보는 여전히 강하고 크리스 미들턴의 삼 점 슛은 좋아졌습니다. 벅스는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징크스를 깰 절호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 위.
Toronto Raptors.
카와이 레나드가 몇 경기에 결장했지만 랩터스는 강력했습니다. 시즌이 마무리되기 전까지는 멀었지만 동부 컨퍼런스 정상의 자리와 엠브이피 수상 모두 노릴 수 있습니다. 일 위.
Golden State Warriors.
톰슨의 부진이 계속되고 있다고 하자 열네 개의 삼 점 슛으로 새로운 기록을 세웠고 여전한 우승 후보입니다.